근데 나는 언니 내가 그랬던 것 같아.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거나 내가 힘들 때 뭘 배웠어. 그래서 목공도 배우고, 그래서 편집도 배우고.
그러니까. 어, 음, 음.
넌 사- 그러면 상처 너무 많이 받았나 보다.
아니, 삼십 가지 배우지 않았어요?
<laughs> 얘가 배움이 끊임이 없어. 너 지금도 뭘 배우고 다니지 않냐?
한 삼십 개 배웠어, 이 언니.
너, 누구야? 어, 그러니까.
엑셀, 엑셀은 누구한테 상처받은 거야?
너 누구야?
근데 엑셀 누구한테 상처받았어?
지금도 뭘 배우잖아.
가만 목공은 숙였던 것 같고.
누구야, 지금?
나야?
<laughs> 아니 농담이고.
아니, 근데 나랑 같이 또 배우러 다녔어?
그러니까.
아 근데 어 근데 그거에 몰입할 수 있는 건 난 너무 좋더라고.
그러니까 얘네들이 목공하고. 그래, 맞아.
음. 공방에 옛날에 가면 아침 열 시에 가면 저녁 열두 시에 밤, 어 벌써 열두 시네?
그래, 그래.
어, 그래.
너무 뿌듯하고 좋은 거야.
그래, 맞아.
뭐에
응.
맞아. 아, 그래.
매달릴 수 있는 게.
그럼.
자기 발전적이고 하면 돼. 그, 그
응, 맞아.
그래.
사람들한테 신경 안 쓰는 게 제일 나아.
내가 경험해 보니까, 그러니까 이 사람을 하나 하나 이렇게 놓고 지네 둘이만 하는 그런 인성은 지네끼리 또 싸워.
그래, 맞아.
그치, 언젠간.
걔 또 갈라진다, 또 갈라진다.
어, 나한테 그렇게 했던 친구가
맞아.
맞아.
또 이렇게 했던 이간질쟁이가 또 온다?
응,
그래,
얘한테.
응,
맞아,
응.
어머, 어머.
맞아.
그래서 제발 나도 저런 인간이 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 꼭 해야 돼.
그래, 한 방에 끝내는 게 제일 나아.
응.
그럼.
야, 그렇게 배우고 와서 혼자 늦게라도 저녁 먹는 거 얼마나 기분 좋아.
그럼
그거지.
어,
언니.
그거지.
진짜 그거지.
그리고 혼자 먹으면 진짜 오래 씹을 수 있잖아.
그거지.
그렇지.
막 친구랑 먹으면 얘기하다 보면 막
아, 그럼.
응.
급하게 맛을 못 느끼고 막 허겁지겁 넣지만 혼자 요거는 무슨 맛?
음, 음, 음.
그래.
어금니로 씹으니까 쓴맛, 앞니로 씹으니까 신맛, 안쪽으로 씹으니까 단맛. 이걸 언니 다 느끼면서 먹는
그치.
그래, 맞아.
거지.
뭘 또 얹어 먹었을 때는 또 요 맛.
요맛, 맛, 요맛.
그냥 먹을 땐 요 맛. 국물하고 먹으니까 또 요 맛.
그리고
근데 진짜 혼자 있을 때 사람이 좀 큰다?
그래.
응.
그럼 혼자 있는 시간이 반드시
성장을 해.
응.
응.
필요해.
맞아.
맞아, 맞아.
어.
혼자만의 시간과 혼자만의 생각을 좀 가질수록 삶이 조금 더
맞아.
맞아, 맞아.
좀 나아가지.
응, 응.
대나무처럼 이렇게 생기면 또 크고, 이렇게 생기면 또 크고.
그래, 맞아.
마디마디처럼.
그러니까.
음.